자, 우리 문법 기출 총정리 지금 이 회 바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이 회인데 볼게요. 일 번 볼게요. There is no sense 나왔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there is 나오고요. No sense가 나왔어요. 그죠? 자, 그럼 no sense in ing죠. 맞습니까? No sense. 그죠? 어, in, 보통 생략하기도 하고 ing입니다. 그죠? There is no sense in ing. 뭐뭐 해봤자 소용없다 이런 표현인데 지금도 전치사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ing죠. 자, 그러면 그 사이 인칭대명사 백 퍼센트 무슨 격? 소유격. 우리는 이를 뭐란다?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라고 표현 쓰죠. 그래서 지금은 누구 쓴다? His가 들어가야 됩니다. <clears throat> 동명사 의미상 주어 물어본 거고요. 어, 소용이 없죠. 자신을 괜찮아요. His sacrificing 썼습니다. 희생시켜봐야 소용없습니다. 맞습니까? For victory, 희생을 위해서죠. 자, 그 장면이죠. About here. 여기에 있던 그 장면이 is too beautiful for words죠. 맞습니까? 어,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답다 이런 표현인데, 자, 보세요. 우리가 too, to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too 다음에 이렇게 넣으면 동사 원형 써야 돼요. 근데 만약에 to 쓰고 난 다음에 지금처럼 for가 나오잖아요. 그럼 명사가 들어옵니다. 서로 뜻은 같습니다. 그죠? 자, 요거는 뭐란 거냐면 so that 주어 cannot 들어갔습니다. 뭐 조금 여담하면 이 too to 용법에서는 대명사를 쓴다 쓰지 않는다. 여기서는 대명사 쓰지 않습니다. 이 타동사의 목적으로 대명사 쓰지 않는데요. 여긴 대명사 쓴다 쓰지 않는다. 여기는 대명사 씁니다. 이 정도까지 챙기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Don't despise others that 나왔습니다. 그죠? 이 번 맞고 Don't despise others that they are spoil이죠. 자, 여기서는 이런 표현이죠. Not A because B라는 표현이 발생했죠. 그러니까 A 하지 마라. B 때문에, B라고 해서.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뭐 써야 돼요? Because입니다. that이 아니라. 어려워요. 이건 어려워요. 그죠? 사 번 같은 게 요즘에 트렌드인데, 자, 그는 어떻게 한다? 가까스로 겨우 어떻게 한다? 탈출했죠. 맞습니까? 어, 그 사고로부터 죽음. 맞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는 기본적으로는 escape예요. Escape 쓰고 난 다음에 누구 쓰냐면 ing 쓰는 건 괜찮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게 동사 원형이죠. 그죠? 이게 어, 여기서 자타동사 동사 원형 확인해야죠. 자동사의 동사 원형인지 타동사의 동사 원형인지. 자, 지금은 뭐다? 타동사의 동사 원형이니까 원래는 원칙적으로 누가 들어와야 돼요? 목적어 들어와야 돼요. 근데 목적어 현재 있어 없어요? 네, 목적어 없네요. 어떻게 한다 얘를? 그럼 be killed 수동으로 써야 되겠죠. 요게 트렌드죠, 요즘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뭐 붙어야 돼요? ing 이렇게 붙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오 번이잖아요. 그죠? 자, 오 번은 뭐예요? Contribution to, 그죠? 아인슈타인의 공헌은 as important as니까, as as니까 서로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같아야죠. 아인슈타인의 뭐다? 공헌이잖아요. 그죠? 아인슈타인의 공헌. 그러니까 여기서 공헌이죠. 공헌. Contribution은 뉴턴과 같습니까? 뉴턴의 공헌과 같습니까? 뉴턴의 공헌과 같잖아요. 맞습니까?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As new 뉴턴이죠. Newtons에다가 S가, apostrophe S가 붙어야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공헌이 생략되어 있죠. 자, 아인슈타인의 공헌은 어떻게 한다? 뉴턴의 공헌만큼 중요하다. 괜찮아? 네, 그래서 뉴턴이 아니라 뉴턴의 뭐다? 공헌만큼 중요하다. 이렇게 됩니다. 뭐야, 이거?
오이.
어? 뭐, 뭐 그거?
네.
와. 아. 맛이 없겠네. 자, 육 번 보겠습니다. You need not. 자, need 뒤에 not이 있죠. 그러니까 조동사죠, need가. 그러니까 get 쓴 거 괜찮아. 자, 너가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죠. 자, 근데 여기서 unless 있잖아요. 그죠? unless 보면 세 가지 생각하셔야 돼요. 첫 번째가, 첫 번째가 if하고 뭐다? if not이죠. 이렇게 쓸까요? unless는 뭐라고 하냐면, 첫 번째. 맨날 어떻게 쓸까? if not과 동의어죠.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거 두 개를 고르는 문제가 나오면, not이 있으면 if죠. Not, unless 뒤에 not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요? 이게 일 번이고요. 이게 일 번이고. 두 번째는, unless는 if 부사절과 똑같기 때문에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는데 이때 이 시제가 무조건 현재 시제. 시간 조건 표시 부사절에서 현재가 be를 대신하고. 자, 세 번째는 어, 지금 부사절이니까 unless 이하가 어떤 문장이냐면 완벽한 구조가 들어야 돼요. 무슨 구조? 완벽한 구조. 이게 세 가지가 unless예요. 그죠? 그럼 여기서 뭐가 틀렸어요?
Unless 다음에 you want죠. 이건 틀렸다고 이렇게. 자, 보세요. Unless 이하에 뭘 쓰지 않았어요? Not을 쓰지 않았죠. 오케이, 맞아요. Not을 안 썼다. 자, 그 다음에 현재 시제 쓴 것도 맞죠. 그죠? 근데 뭘 틀렸어요, 지금? Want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없으면 불완전한 문장이죠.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한다? Want to get up so early인데 다 써도 되고 이렇게만 써도 됩니다. 어쨌든 여기, 여기는 남겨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뭐냐면 대부정사 to라는 표현 씁니다. 대부정사라는 건 중요치 않고요. 저렇게 어떻게 하면 다 써야 되는 겁니다. 일단 틀렸죠. 자, 칠 번입니다. This is the house. 이것은 집인데요. 그죠? 너무나 어떻게 좁죠. 우리가 뭐다? 살기에 너무나 좁죠. 맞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to live다. To live 자체를 쓰게 되면 어떻게 한다? 어디 어디에 살, 살다는 거죠. 맞습니까? 그냥 살다예요. 그죠? 그냥 장소에 살다 할 때 어떻게 써야 돼요? 전치사 in이 꼭 붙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때 in 뒤에 있는 명사를 어떻게 한다? 이게 the house죠. 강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앞으로 간 거예요. 팔 번입니다. 상인이 어떻게 한다? How, know how to죠. 여기서 뭐 이거 당연한 건데 know나 believe나 어, think죠. 이렇게 나오잖아요. 바로 to부정사 못 붙어요. 바로 to부정 붙으면 틀립니다. 알겠어요? 어떻게 쓰냐? 앞에 의문사 쓰고 to부정사. 명확하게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맞는데 그 뒤에 볼게요. Display죠. 항상 이 to 동사 원형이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확인을 하라고. Display는 타동사니까 뒤에 누가 들어야 돼요? 목적어. 목적어 있습니까? 목적어가 있죠. 그러면 his wares까지가 목적어로 의미 전달 끝났다, 안 끝났다? 끝났다. 그럼 여기서 good이 들어오면 돼, 안 돼요? 그렇죠. 그 대신 누구 들어온다? well이 들어야 됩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도 마찬가지인데 어, speak이죠. Speak는 일 형식과 삼 형식. 일 형식과 삼 형식인데 만약 일 형식을 쓰게 되면 뒤에 전치사 to가 붙고 바로 누가 나오냐면 사람이 나옵니다. 삼 형식으로 쓰이면 뒤에 언어, 한국어, 중국어, 일본어, 독일어를 말하다예요. <clears throat> 지금 몇 형식이에요, 그러면? 삼 형식이죠. He speaks German. 나는 어떻게 한다? 독일어를 말할 수 있습니다. Good도 아니고 이때 뭘 쓴다고? Well. 그 다음 십 번 별표할게요. 어렵습니다. 이 현상이라는 것이죠. 이게 왜 어려운지 보여줄게요.
십 번 같은 경우는 음, the phenomenon, this phenomenon has described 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근데 이 표현 볼까? So as to 동사 원형이죠. 요게 전체가 무슨 절이냐면 부사절이에요. 아, 부사구입니다. 뭐라고요? 부사구. 문장, 그러면 여기서 had described까지가 어떻게 한다? 문장 끝난 건데, 그럼 어떻게 이 현상을 설명하고 있는 거잖아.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써야 돼요? 현상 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 만약에 이 주어를 설명하려면 이렇게 쓰면 돼요. 주어 플러스 be 플러스 뭐가 들어간다고? 피피. 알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has하고 describe 사이에 been을 넣어야 돼요. 그래서 뭘로 만들어줘야 돼? 수동태. 왜? So 이하가, 이하가 뭐라고요? 부사구라고. 오케이? So as to 동사 원형 이하가 뭐라고요? 부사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자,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풀어봅시다.
자, 볼게요. 십일 번. 이 책이 지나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한다? 읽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여기서는, 잘 보세요. 아까 too to 용법에서는 대명사를 쓴다고 했잖아요. 그죠? 이때는 어떻게 한다? So that 주어 can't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대명사를 써야 됩니다. it이든 them이든. 이렇게 여기 앞에 있는 주어를 어떻게 한다? 받아줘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 it이 없어서 틀린 겁니다. 자, 그다음 십이 번에 I get, I got him take 났습니다. 그죠? 우리가 get을 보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뒤로 누가 나온다? 형용사. 그죠? 분사. 그죠? 그때는 이다가 되겠죠. 그 다음에 목적어 나와서 뭐뭇을 받다, 얻다. 목적어 다음에 to 동사 원형이 나오거나 아니면 어떻게 한다? ing 또 나올 수 있습니다. 피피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누군 나올 수 없다고요? 지금처럼 동사 원형은 나올 수 없어요. 그래서 take가 아니라 to take가 됩니다. To take. Take. 자, 그 다음에 십삼 번입니다. 어, my family is consist of인데, 자, 보세요. 이 수동태를 쓸 수 없는 이유가 뭐예요? 어, 원래 자동사, 잘 들어. 원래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는 수동태를 쓸 수 있다, 없다? 네, 있어요. 무조건 있습니다. 있어요. 그런데 일부 자동사 전치사는 수동태를 쓸 수 없어요. 대표적인 게 뭐냐면 result입니다. Be resulted 뭐 in이나 from 어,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이거 없어요. 자, 그리고 지금처럼 be Consisted of라고 쓴다, 쓰지 않는다? 아, 이렇게 쓰지 않아요. 이거 왜 안 쓰냐면요. 일단 얘는 뭐냐면 두 가, 두 가지인데 자동사 전치사는 어떻게 한다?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는 뭘로 쓸 수 있다? 수동태로 합쳐서 수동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왜? 이걸 합쳐서 뭘로 보니까? 타동사로 보니까. 그런데 일부 자동사 전치사 어떻게 합쳐서 수동태를 만들지 못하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어, 원래 원래 무슨 뜻일 때? 수동의 뜻일 때. 굳이 수동태 바꿀 필요 있어, 없어요? 없죠. 두 번째로 어, 능동태의 반대가 수동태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면 반대의 뜻이 존재할 때, 반대의 표현이 있을 때, 그러니까 지금 얘가 이거예요. 반대의 표현이 있을 때가 얘예요. result in의 반대가 뭐예요? result from이잖아요. 그죠? 반대 표현이 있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그죠? 굳이 쓸 필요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뭐뭐로 구성되다. 원래 무슨 뜻이라고? 원래 수동의 의미라고. 그럼 수동태 쓸 필요 있다, 없다? 없어요. 그죠? 예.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consists, 그죠? 네. 십사 번에 not for more than five minutes 였습니다. 그죠? 십사 번 같은 경우는 부정표시 부사가 문장 맨 앞으로 왔죠. 자, 그래서 주어 동사를 어떻게 한다? 여기서 not for more than five minutes까지가 부정표시 부사구죠. 그러니까 did he hasted라고 도치된 거 올바른 문장입니다. 그죠? 자, 십오 번이 좀 많이 까다롭습니다. 별표 세 개 할게요. 그죠? 자, 볼게요. 일단 우리가 ing가 문장 맨 앞에 나오거나 피피가 문장 맨 앞에 나오면 생각할 게 좀 많은데, 어, 여기서 일단 피피만 넣고 볼게요. 넣고 보면, 어, 일단 여러 가지, 일단 이것도 봅시다. 이렇게 쭉 가서 공통으로 볼게요. 커마가 있으면 뭘로 가냐면, 일단은 뭘로 가야 돼? 커마가 있으면, 일단 분사구문으로 가야 돼, 분사구문. 분사구문 풀이법으로 가야 돼요. 그죠? 자, 근데 만약에 커마가, 커마가 없다. 없다. 커마가 없으면, 어, 얘는 어디로, ing는 거의 다 동명사구입니다. 물론, 동명사구나 보어, 보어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뭘로 가냐면 얘는 수일치로 가요. 얘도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는 뭐냐면 보어의입니다. 보어. 여기서 보어라고 말하는 건 이거 뭐냐? 이거 두 개는 뭐냐? 도치가 발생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당연히 뭐다? <clears throat> 수일치입니다. 수일치. 거의 이렇게 돼요. 알겠죠? 여기서 조심할 게 있습니다. 뭘 조심해야 되냐면 커마가 있는데 뒤에 커마가 하나가 더 나올 수 있죠. 커마가 두 개가 나와버리면 여기가 삽입이 돼버리잖아요. 그럼 뭘로 가야 되냐면 이건 동명사 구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여기까지. 정리 좀 할까요? 그죠?
자, 그러면 이게 십오 번 지문이 원래 어떤 지문? 십오 번 지문 어떻게 시작했어요, 지금? 여기서 blessed로 시작했죠. 확인은 해야 돼요. 이 blessed로 시작했는데 뒤에 지금 피피가 있어요, 없어요? 아, 지금 현재 보면 이게 부사절 나타내는 pp 빼고 콤마가 하나도 없죠? 콤마가 없으면 이게 뭐다? is 어떻게 한다? The man. 자, is 쓰고 난 다음에 the man 이렇게 the man 도치가 된 게 맞아요. 그죠? 그리고 who가 나오는데 요거 원래 어떤 문장이냐면 이런 문장이에요. The man who 가서 is, 이 성경의 한 구절이거든요. 이게 이제 blessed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내가 어떻게 한다? 얘랑 얘랑 하나의 덩어리잖아요. 그죠? 이 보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보내니까 어떻게 한다? 얘도 따라 나갔다, 안 따라 나갔다? 따라 나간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얘는 상관없는데 이 who절 안에가 중요한 거죠. Who절 안에가. 오케이? 그래서 blessed is the man 나왔습니다. 축복을 받은 사람이잖아요. 지나치게 어떻게 한다? 어, 너무나도 바쁘죠. 뭐하게? 걱정하기에. 괜찮아요? 그럼 여기서 who절 안쪽에 누가 있냐면 to, to잖아요. 그죠? 동사원형이죠. 자, and 다음에도 그러면 병렬 관계니까 또 어떻게 써야 돼요? 또 to, to 동사 원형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 of 어떻게 쓴다? 저 of 어, lying이죠. 그죠? 그게 틀린 거예요. 여기가 지금 to 동사 원형이잖아요. 여기도 어떻게 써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of lying이 아니라 어떻게 한다? to lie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내일 목요일, 어, 오늘 수업하고 금요일까지 수업하고 일요일까지 수업하면 어, 앞에서 추가로 보충 다 채운 것 같고, 어.
하... 자, 그 다음에 십육 번입니다. I have no idea 나왔습니다. 그죠? 아, 요런 거는, 어, 내가 이런 거죠. 어, 시험을 쉽게 풀었는데 함정에 걸린 거예요. 십육 번은 뭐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Where까지는 괜찮아요. 그죠? Where 의문사죠. 의문사는 뭐예요? 접속사죠. 그러니까 주어 동사 순이 나와야지. 그러니까 괜찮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렇죠. The nearest bank is around here죠. 괜찮아? 이런 게 어려운 거예요. 이런 게. 자, 그 다음 십칠 번입니다. It is the most beautiful 나왔습니다. 그죠? Place죠. 자, 주어 동사 최상급인데, 요거 최상급 표현 중에 조심해야 될 표현이죠. 주어 동사 최상급 썼죠. 근데 have 어떻게 써야 돼요? have ever 피피죠. 최상급 구문. 주어 동사 최상급 that have ever 피피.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장난질을 내가 조심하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ever이죠. Never 쓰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이거 had 쓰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심지어 개죠. 개도 뭐 한다? Yawn하는 거예요. 하품한다는 겁니다. 그죠? In, 저, 반응해서잖아. 이때 to는 전치사 to네요. 반응해서. 자, 보는 거죠. 자신의 어떻게 한다? 주인을 보거나 심지어는 낯선 사람들을, 낯선 사람들이 뭐 하는 거? 하품하면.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하품이란 거 뭐냐? Contagious 개념이죠. 자, 그럼 여기서 누구 써요? See. Seeing인데, 자, 여기서 see 다음에, 잘 봐요. 목적어 나오면 삼형식이고, 만약 오형식을 쓰게 되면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하고 ing하고 뭐가 된다? 피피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지금은 몇 형식? 오형식이죠. 자, 이 목적어가, 자, 이 주어가, 이 개가 어떻게 봤죠? 그죠? 목적어가 뭐 하는 거? 하품하는 걸 봤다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to yawn이 아니라 어떻게 한다? 그냥 이렇게 yawn이 되는 거죠. 지각동사입니다. 지각동사.
자, 그 다음 each of the boys 나왔습니다. 그죠? 자, each of the boys죠. 자, 일단 each of는 가능한 표현, 불가능한 표현이에요. 가능한 표현, 표현이죠. 맞습니까? 근데 뭐는 안 된다고? Every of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이유는요. Every는 형용사로만 쓰니까 of가 전치사니까 명사, 명사가 와야 되잖아요. 그죠? Every는 절대 단독으로 못 쓰죠. 형용사는 단독으로 못 쓰는 거야. 그래서 이거 안 되는 거죠. 그리고 every, each of가 현재 주어로 쓰이면 동사 단수 취급하니까 had 쓴 거 맞습니다. 올바른 문장. 자, 그 다음에 이십 번입니다. Three fourths of the building이죠. 부분이나 분수가 나오면 부분이나 분수죠. 가 나오면 of 이하의 수에 따라서 동사 수를 일치하는 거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the building이 주어죠. The building이 뭐가 된다? 주어입니다. 단수죠. 그래서 누구 쓴다고요? Was. Was. 어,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some of the cheese잖아요. 그죠? The cheese가 주어니까 is 맞죠? 그리고 치즈가 스스로 남겨줄 수 없으니까 is left 쓴 거 괜찮고, 이 번, 이십이 번은 뭐가 틀렸냐면 the most라는 표현이 영어에 없어요. 알겠습니까? The most라는 표현이 영어에 없다. 그죠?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계속 하는데 쉬는 시간에 어, 사십 번까지 문제 풀어보세요.